고산의 버스터미널의 신축 문제를 좀 추진할까 합니다. 이 고산의 이 교통 문제는 날이 갈수록 좀 심각해져 있고요. 또 고산 면민들에게 이곳 고산 버스터미널의 현재 있는 모습은 상당히 좀 민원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. 아울러서 버스터미널의 신축을 통해서 그 지역의 교통 거점에 대한 주민의 이해를 또 편의를 도모하겠다 이렇게 약속드립니다. 아울러 고산면에도 도시재생 누지사업 공모에 용진과 같이 또 더욱더 강하게 추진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. 비봉면은 보온매립장 문제가 주민들의 가장 심각한 환경 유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고 그 농가들로부터도 상당한 우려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 보온매립장은 현 민선 7기에서의 추진의 경과를 더 지켜보겠지만 이와 관련된 부분에 정리가 되지 않는다면은 이 부분은 완주군의 갈등조정위원회를 구성해서라도 빠른 시간 안에 마무리 짓는 방안을 저희가 추진하겠습니다. 아울러서 도요육종의 그 이지바이오 부럼이 양돈자 협의 매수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. 화산은 원승지구 저수지는 이미 어느 정도 추진됐기 때문에요. 빠른 시간 내에 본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고요. 이곳에는 최초 한옥 성당인 대제성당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을 추진하겠다라는 점을 밝힙니다. 운주는 흑국감의 지리적 표시제 등록을 통해서 꽃감 축제에 대한 지역 내 분쟁을 빠른 시간 내에 해소하겠습니다. 아울러서 주민들의 열망을 담아내는 대전권 시내버스의 운주 운행 부분을 빠른 시간 내에 또 협의를 통해서 추진하겠다는 점을 밝힙니다. 동상면은 지역이 갖고 있는 장점을 살리는 것이 저수지 명품 드라이브 코스고 이곳의 전망대, 쉼터, 포토존 등 설치 통해서 또 교통시설물들의 개설을 통해서 명품 드라이브 코스를 조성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. 경천면에는 또 지역의 현안이 좀 하나 남아있죠. 신흥계곡 갈등이 있는데요. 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조속히 주민들의 화합장으로 끌어낼 수 있도록 좀 노력하겠다는 점 밝힙니다. 아울러서 경천 저수지의 둘레길 조성을 통한 생태 환경 조성 등을 통해 관광 명소화를 조속히 완공하겠다. 이거 역시 민선 6, 7기의 과제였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마무리는 제가 하겠습니다. 이상과 같이 제가 이 공약을 발표를 하는 이유는 결국은 완주군은 전라북도 4대 도시로 발돋움하는 15만 자족도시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. 이와 같이 지역이 골고루 동네방네가 골고루 균형 발전할 수 있을 때 이 전라북도 4대 도시의 모습도 위용도 갖출 것이고 주민들의 이해도 구할 것이고 이와 같이 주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좀 더 완주가 새로운 활력을 찾는 자족도시로 거듭나는 일에 저 이돈승이 당선을 통해서 도모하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드립니다.